Closer closer 한 걸음 가까이 Tomorrow tomorrow 또 쌓여가는 기억 Closer closer 너와 나의 거리 마음의 끝에서 만나자. 하, 하나 둘 셋. 안녕, 나는 나츠키.
어, 나, 나 반!
아, 아 데뷔 어, 일 주년을 맞은 스타데이즈입니다.
일 년. 와!
이천이십사 년을 맞아 각자에게 덕담 한마디씩 해주는 것, 어떻게든 훈훈한 분위기를 조성해보려는 최소한의 노력.
자, 바니야. 이천이십사 년에는 꼭 사람이 되렴. 오늘 나츠키짱 항상 고생이 많고 더 커지면 안 되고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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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, 뭐가 더 커지면 안 된다고?
아, 가슴이요. 아니, 아니, 아니.
쵸키는 항상 건강해야 된다. 알겠지?
그럼.
막 어디 간다고 막 배 까놓고 다니지 말고 지금 옷 입은 것도 봐라. 막 지금 봐라.
야, 너 나한테만 그래. 저기 나츠키 엄마가 더 많이 깠는데.
아, 전마는 전마는 깔만하잖아.
바니가 이제 멤버들에게 덕담.
덕담 한마디씩.
쵸키는 밥 많이 먹고 잘 지내고 결혼하자.
실질적 서열 순서는?
일 등은 일단 나츠키. 내가 너네 이거 하지 마! 하면 안 들어. 테리가 님들아 하지 마세요. 정적이 있다가 안 들어. 근데 나츠키가 얘들아
음, 말할까?
그만.
그만하자. 이러면
그만할까?
내가 군기 잡는 사람 같잖아.
어, 에, 하고 다 멈춰.
아이돌 안 했으면 했을 것 같은 직업은?
제가 뭔가를 키워내는 재능이 있대요. 그러니까 뭔가를 키우는 <laughs> 재능이 있어서.
아이를 키워내는. 어, 저는 근데 얘 메이드 카페에서도 일을 시켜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
맞아.
일본 메이드 카페에서.
아, 근데
바로 그냥 메이드카 베이스.
뭐 메이드가 된다면 누가 가장 일을 잘할까 이런 질문도 있었거든요.
야, 할 수 있는 거에 대한 서로 이야기를 해보자. 바니는 뭘 할 수 있을 것 같아?
다른 멤버에게 이런 점을 닮고 싶다는 면.
자야! 나츠키의 가슴.
일 년 지나면.
다음! 스타데이즈 멤버 중에서 결혼하고 싶은 멤버가 있나요?
자야! 나츠키의 가슴.
가장 생활력이 좋다고 생각하는 멤버는?
의외로 바니야.
아, 근데 맞아.
아, 맞아.
바니 혼자 잘 살아.
맞네. 그렇다면 무인도에 떨어진다면 바니를 가장 데려가고 싶은지.
아니요.
아, 그거는 아니야. <laughs>
저는 김계란님이랑 김반이랑 쵸키를 데려가고 나츠키랑 같이 갈게요.
계란님 죄송한데 멧돼지 한 마리만 잡아주시면 안 되나요?
아니지, 계란님도 살고 싶으면 자기가 사, 잡아오겠지.
뭐?
<laughs> 서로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우리가 다 바니에게 바라는 점을 하나씩 얘기하자.
한 사람당 이제 한 다섯 글자로 줄여서 말하기 이런 걸로 해서 해볼까요?
어, 좋아, 좋아.
어? 사람이 되자!
야, 이거 다섯 글자로 줄이는 게 어렵다. 잠깐만. <laughs> 애들 얘기 떡.
얼마나 고봉밥이길래. 아, 들어.
애들 얘기 떡.
애들 얘기 들으라고?
떡. 너가 최고야.
그럴 수 없어.
나는 왜 애들에게 쩍이고.
서로에게 가장 고마웠던 순간이 있나요? 뭔가 바니가 스타데이즈 내에서 탱커 역할을 좀 많이 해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방송적으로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이거 하지 말라고를 바니가 대신해서 나 대신해서 얘기를 해준다던가 그냥 그거 자체가 너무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. 그게 진짜 어려운 일인데 우리들을 엄청 생각해주는 게 진짜 많이 보여서 멤버들을 소중하게 생각해주는 게 고마워요.
쵸키가 있어서 그나마 좀 열심히 뭐랄까 사람을 대할 수 있다 해야 되나? 늘 내가 낯을 가리면 쵸키를 만나고서 낯가림이 좀 풀리는 계기가 됐고 이미지가 나츠키가 약간 우리를 보듬어주는 마망 같은 그런 이미지잖아.
음흠.
나한테는 약간 그게 쵸키야.
너 이 새끼 숙제 다 했어?
제가 저도 몰랐거든요. 근데 지하실에서 영상을 보내주셨어요. Let's go! 아, <laughs> 좀 많이 매, <laughs> 많이 매달리는 거 저거.
와, 아, 진짜 반이 레전드다. 우리 쵸키 생일에 나왔어.
칼라시야. 아이.
와.
아, 진짜 많이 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와.
왕 크게 아까 왕 크게?
안 돼, 그러면은 뒤에 애들이 안 보이잖아.
아, 그냥 왕크게 얼굴.
아.
우와 개커.
뭐?
아! 찍었다!
이번엔 다 같이 웃는 거.
에...
<laughs>
우리가 하트는 바니를 봐주자.
하나 둘 셋. 아!
이렇게 한 명씩 가운데 있게 해줄까?
어, 나 하트 엄저.
바니는 그러면은 혓바닥을 내밀어줘.
그러면은 그냥 웃으면서 이렇게
에...
어.
에... 됐다!
<laughs>
변태 새끼들 모임이 따로.
자, 이제 쵸키.
자, 쵸키.
한 번 더 앞으로 와줘. 오! 아, 됐다. 한 명씩 퇴장 엔딩.
아, 그래? 한마디씩 하고 나가세요.
다들 일 년 동안 정말 수고 많았고 앞으로도 잘 부탁합니다. 사랑해.
사랑해. 다음 바니.
얘들아, 앞으로 일 년 동안 수고 많았고 앞으로 잘 지내보자. 안녕.
에리야, 고마웠어.
응? 아.
사랑해. 사랑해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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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아, 대답, 나 대답 안 들으면 안 가.
나도 사랑해.
<laughs> 사랑해.
<laughs> 어, 별사탕들한테도 한마디 해주고 가.
여러분들 진짜 감사합니다. 안녕. 대리 마무리 잘해. 바이.
응? 저 자식이 저러고 가면 나보고 어쩌라는 거야! 아! 즐거웠다. 나는 오늘 제일 기억에 남는 건, 아... 사실 방송 켜기 전이 엄청 기억에 남긴 해요. 여러분은 못 보셨겠지만 방송 켜기 전까지도 우리 투닥투닥 거렸거든. <laughs> 아니 이거 대체 게스트 이거 어떻게 받는 거야? 이러고, 아니 초대가 갔잖아요. 초대가 안 갔다고. 아니 어디에 초대가 안 갔는데 그걸 말을 해야지. 왜 나한테 화내? 네가 먼저 화냈잖아! 막 이러면서 엄청 <laughs> 싸웠거든요. 또. 스타데이즈는 일 년이 지나도 스타데이즈구나. 즐거웠다. 그리고 또 이렇게 항상 함께 해주는 별사탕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든든하게 믿고 방송을 진행할 수 있는 거잖아요. 네, 저는 확신이 있어요. 며칠 전에 회사 갔다 와서 회의를 했을 때도 그렇고 우리가 오래오래 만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있습니다. 함께 더 좋은 컨텐츠로 발전해 나갈 거라는 확신이 있어요. <laughs> 우리 요양원 방송까지 하는 거지? 그럼 이놈 자식아.
나 때는 말이야. 어? 내가 막내인데 내 지금도 막내야. 아이 제기를. <laughs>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뿌에뿌아! 뽀뽀는 내일 왕창 해줄게. 삐! 아, 뭐야 이거. 영원히 함께야. 빠빠빠빠 빠빠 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 빠빠빠빠 빠빠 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.